인생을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하면 인생 후반의 깨우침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인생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살아가면서 인생을 복잡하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해야 할 일, 지켜야 할 약속, 달성해야 할 목표, 그리고 세상이 기대하는 모습까지 모두 한 번에 짊어지려 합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은 늘 긴장하고 몸은 지쳐가며 마음속에는 걱정과 불안이 끊임없이 쌓이게 됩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어렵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단순하게 바라보는 것이 더 큰 지혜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인생은 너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은 본질적으로 단순합니다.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비교하고 미래를 과도하게 걱정할 때 인생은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 순간 마음을 한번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것만으로도 세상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인생을 어렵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지금을 놓치고 과거와 미래 속에서 사는 습관입니다. 과거를 후회하며 마음을 괴롭히고 미래를 걱정하며 스스로를 압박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가진 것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이 순간에 충실하면 인생은 더 이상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삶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실패도 있고 실수도 있으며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인생은 시험지가 아니라 여행입니다. 여행 중에는 넘어지고 길을 잃기도 하고 때로는 쉬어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너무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넘어지는 순간에도 인생은 계속 흐르고 그 경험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많은 분들이 지나치게 문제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사소한 문제조차 크게 부풀리고 머릿속에서 수없이 계산하며 고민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지혜는 단순화에 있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문제일수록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정말 이것이 중요한가라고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생각보다 간단하며 억지로 복잡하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인생을 단순하게 바라보는 또 다른 방법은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의 성공, 남의 행복, 남의 모습과 자신을 비교할수록 마음은 혼란스러워지고 인생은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자신만의 기준으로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가면 삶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 오늘 내가 느낄 수 있는 행복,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삶은 의미가 있습니다. 인생을 어렵게 만드는 습관 중 하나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마음입니다. 사람, 상황, 운명까지 내 마음대로 하려 하면 끊임없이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결코 우리 뜻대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흐름에 몸을 맡기시길 바랍니다. 억지로 조종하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때 인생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사람은 종종 어려움을 극복해야만 성장한다고 믿습니다. 물론 노력과 성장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어렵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삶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조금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충분히 의미 있게 됩니다. 복잡하게 만들지 않아도 세상은 이미 충분히 당신에게 배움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인생을 단순하게 바라보는 또 하나의 방법은 감사입니다. 오늘 내가 숨쉬고 있다는 것, 오늘 내가 누군가와 웃었다는 것, 오늘 내가 작은 행복을 느꼈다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삶을 단순하게 만들고 복잡한 고민과 불안을 자연스럽게 녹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큰 목표를 세우고 너무 멀리 있는 결과를 바라봅니다. 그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망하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지치게 합니다. 하지만 진짜 지혜는 작은 목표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한 걸음, 하루 한 가지 성취, 그 단순한 목표가 모여 큰 성취가 됩니다. 인생은 이렇게 단순한 것들의 연속입니다. 또한 인생을 어렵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는 완벽주의입니다. 모든 것을 완벽히 하려 하다 보면 마음은 늘 불안하고 행복은 늘 멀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사람은 완벽할 수 없고 세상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일 때 인생은 훨씬 단순하고 평화로워집니다. 살다 보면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까? 왜 내 노력은 결실을 맺지 않을까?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너무 깊이 파고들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그 이유는 시간이 지나야 드러납니다. 지금은 단순히 경험하는 순간일 뿐입니다. 억지로 복잡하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인생을 어렵게 만들지 않으려면 마음을 비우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걱정은 오늘로 충분합니다. 내일의 걱정은 내일에 두시길 바랍니다. 필요 없는 생각을 쌓아두지 않으시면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가벼워진 마음으로 하루를 살면 인생은 자연스럽게 단순해지고 행복해집니다. 결국 인생의 지혜는 단순함에 있습니다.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지나치게 조급해하지 말고, 과거에 묶이지 말고, 미래를 과도하게 걱정하지 말고, 그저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충실하시길 바랍니다. 그 단순함 속에서 평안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삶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십시오. 당신이 호흡하고 있고 눈을 감았다 뜨면 하루가 시작되고 작은 일상 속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충분히 의미 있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당신은 그 흐름 속에서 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단순하게 바라보고 흐름을 받아들이며 감사와 작은 행복을 느끼는 연습을 하신다면 당신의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 가벼움 속에서 인생은 아름답게 흘러갑니다. 복잡함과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삶을 평온하게 만드는 가장 큰 지혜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길 바랍니다. 인생살이에 도움이 되는 앞의 영상도 한번 살펴보세요. 오늘 하루도 편하게 지내십시오. 나도 인생 후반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